걸어서 못 가.
일단 회복하십시오. 여기 적이 하나도 없다는 게 참.
그러게.
신기하다.
이쪽은 있을 거고 이쪽으로 가는 게 낫긴 하겠다.
아까 그놈들 마주치겠다.
아, 이거 완전 평지 싸움이네. 나무를 다시아를 잘 끼고 싸워야 되나?
응.
언덕이 있긴 있는데
많이 멀지 않아?
운전을 준비하십시오.
210?
나가는 것부터가 조금 힘겹겠다. 왼쪽에 차 두 대 달린다.
차 왜? 오른쪽에 사람 아닌가? 아니구나.
앞에 다시 한 대. 아, 저 앞에 담장 앞에. 옆에 하나 있어, 옆에. 길 건너에 하나 있어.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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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근처에 있는데?
그니까 저 안에 그 길 건너라고 했구나.
킬.
약 없냐 얘?
나이스.
탄 좀 먹어.
라이트.
아니다, 아니다.
나 한번 가볼게. 뭐 있어?
아니야, 가지마. 아프니까. 다시아를 좀 뺄게. 이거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다시 두 대 굴려야겠다.
<laughs> 그냥 들어가야겠다.
그냥 빠져, 그냥 빠져.
<laughs> 옆에 언덕이라는 게, 오, 좋구만.
언덕 위에
구상, 드링크, 진통제.
나 남으면 좀 주라. 나 지금 붕대 2개밖에 안 남았어.
구상 가져가고 195방향.
그죠, 이제 구상 4명 남았다.
195 저쪽. 레토나 입고 싸우고 있어. 방금 전까지.
배율 남는 거 없냐?
2배율밖에 없어 나도. 4배율 이따 가져가.
채네.
방금 가져왔어.
방금 SW에서 하나 뛰고 있어. 능선 따라서.
210으로. 210으로 이동. 4배율 먹었지?
아니, 이제 도착했어, 먹으러.
어차피 뛰어야 돼.
먹었어.
뛰어.
저거 쏘나?
아니야, 일단 뛰어. 너무 멀어, 자기장.
지들끼리 싸우네.
210 바위.
210 바위.
그러자.
아, 풀이다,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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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나무 왼쪽에 둘, 나무 왼쪽에 둘. 210 나무 왼쪽에 둘.
확인.
야, 1대2, 쟤네 1대2 하고 있어, 1대2.
210 남.
냅둬, 그냥. 오케이, 컷.
죽었다, 죽었다. 둘 남았어, 쟤네 둘.
자, 접근, 접근, 접근.
쏠 수 있겠냐?
어, 쏠 수 있어.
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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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쏴.
쏠 수 있으면 쏴버려. 사망. 컷.
Good.
나이스.
아.
이게 어부질이지, 씨.
<laughs> 그래. <laughs> 아, 추워.
이런 게 어부질이지.
아.